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부터는 우리가 남겨놓은 다섯 권의 책들이 있죠. 시가서와 지혜서를 공부하려고 합니다. 이 책들에 대해서 이런 정보를 들어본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욥기는 족장시대니까 창세기와 함께 읽고, 시편은 다윗의 작품이 압도적으로 많으니 사무엘 하와 함께 읽고, 잠언 전도서 아가서는 솔로몬 작품이니까 솔로몬 왕 얘기가 나오는 열왕기상과 함께 읽어라. 그런데요, 사실 욥기가 족장시대의 작품이라는 명확한 근거는 없습니다. 잠언 전도서 아가서가 솔로몬의 저작이라는 근거도 희박하고요. 시편은 전체의 절반에 가까운 칠십삼 편의 시편들의 다윗의 라는 표제가 붙어 있긴 하지만 이 표제가 붙은 시편들 중에서 역사적으로 다윗 이야기와 명확하게 연결되는 시편은 열세 편에 불과합니다. 나머지 시편들은 모세의 시편부터 포로기 이후까지 약 천년의 긴 시간 동안 저술된 다양한 저자들의 작품입니다. 즉 다섯 권의 책 모두가 일정 시대를 콕 집어서 하나의 성경 목록에 끼워 넣을 수 있는 책들은 아니라는 뜻이죠. 그럼 어떻게 읽는 게 좋은가? 시편의 경우는 역사적 배경이 명확한 시편들, 예를 들어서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한 후 선지자 나단이 그에게 왔을 때 라는 표제가 붙은 시편 오십일 편이나 또는 포로기의 설움을 토로하는 시편 백삼십칠 편 같은 시편들은 당연히 당대의 역사서 본문과 함께 읽는 게 최고죠. 그 밖에 저자나 시대가 불분명한 시편들과 나머지 책들은 별책처럼 어디서 읽어도 좋은 책들입니다. 뒤에서 공부하겠지만 이 책들은 어떤 지점에서 읽느냐보다 어떤 순서로 읽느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이 책들은 시로 기록되었다는 점에서 시가서로 불리기도 하고 지혜의 성찰 과정이라는 점에서 지혜서로 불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엄밀한 의미에서 보면 전체가 시로만 구성된 책은 시편과 아가서 두 권뿐입니다. 잠언, 욥기, 전도서는 지혜서로 분류되는 책들이죠. 그러나 시가서로 불리는 책에도 지혜의 요소가 있고 지혜서로 불리는 책들도 시적 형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시편에도 지혜시로 불리는 시편들이 있죠. 욥기는 프롤로그와 에필로그만 삼 문이고 나머지는 대부분 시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잠언도 형식상 시에 속하죠. 다시 말해서 명확하게 나누면 시편과 아가서는 시가서로, 잠언, 욥기, 전도서는 지혜서로 분류되는 게 맞지만, 그러나 이 책들은 주로 히브리 시로 기록된 구약의 지혜문학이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 강의에서 지혜서로 통일해서 부르겠습니다.
지혜서의 스피커는 더 이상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역사서와 선지서가 위로부터 내려오는 하나님의 목소리라면 지혜서는 아래로부터 올라가는 백성의 목소리입니다. 하나님의 계시가 펼쳐지는 무대 한쪽 편에서 인생이 부딪히는 문제들을 고뇌하고 성찰하고 씨름하는 사람들이 이 책들의 스피커인 것이죠. 그래서 이 책들이 비추는 무대는 땅 아래의 삶, 인간의 삶의 현장입니다. 그 삶의 현장을 격언의 형식으로 보여주는 책이 잠언서고, 변론의 형식으로 보여주는 책이 욥기예요. 사유의 형식으로 보여주는 책이 전도서고, 시로 표현한 책들이 시편과 아가서입니다. 즉 잠언서는 지혜로운 삶의 경영을 짧은 격언 형태로 교훈하는 책이고, 욥기는 이유 없는 고난의 습격을 변론하는 책입니다. 전도서는 모호함과 불확실성으로 가득한 인생을 고뇌하고 사유하는 책이죠. 그런 점에서 이 책들이 쏟아내는 솔직한 질문과 항변들, 그들이 고민하고 탐구하고 이의를 제기하고 좌절하고 항의하고 씨름했던 그 모든 문제들은 땅의 삶을 살고 있는 모든 인간이 직면하는 공통된 딜레마이기도 하죠. 가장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이 성경을 당신 혼자 말씀하시는 책으로 만들지 않으시고 인간이 땅에서 내고 있는 이 솔직한 목소리들, 심지어는 당신을 의심하고 원망하고 조롱하고 힐난하는 목소리까지도 성경이 되도록 허용하셨다는 것입니다. 부딪히고 넘어지고 신음하는 인간의 목소리가 당당하게 하나님의 큰 이야기 속으로 들어오도록 허용하셔서 성경을 위로부터 내려오는 신적 계시와 아래로부터 올라가는 인간의 목소리가 두 축을 이루는 위대한 책으로 만드신 것입니다. 지혜서 전체를 관통하는 지혜의 모토는 여호와를 경외함입니다. 모든 지혜자들은 여호와 경외라는 렌즈를 통해서 세상을 관찰합니다. 잠언서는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다 라는 좌우명으로 시작하고 끝나죠. 여호와를 경외함이 모든 지혜의 시작이고 원천이라고 믿고 있는 것입니다. 이 진리는 잠언의 그 반짝반짝하는 명석함이 인간의 지성과 인식론에 빠지지 않도록 막아주고, 욥기를 극도의 혼란으로부터 구해주고, 전도서의 절규를 마지막 절망에서 돌이키게 하는 힘입니다.
욥은 극심한 고통과 혼돈 속에서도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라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전도서는 인생은 살만한 의미가 있는가 라고 자조하면서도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하라 라고 교훈합니다. 시편의 첫 명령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하라 라는 것이에요. 모든 지성을 동원해서 삶의 현실을 진지하게 사색하고 탐구하면서도 그 탐구의 시작과 종착지는 결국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어야 하고, 인간의 모든 지혜는 반드시 지혜의 원천이신 여호와를 경외함에 의존하는 것이어야 한다라고 믿고 있는 것이죠. 이 확신이 모든 지혜서를 흘러가는 신학적 전제입니다. 지혜서를 전체 카테고리의 맥락 안에서 보면 인생의 세 가지 측면이 보입니다. 잠언서는 젊은이들에게 성공적인 삶의 기술을 교훈하는 처세문학에 속합니다. 반면 욥기와 전도서는 이해할 수 없는 삶의 부조리를 고뇌하는 성찰문학입니다. 즉 잠언서의 지혜는 성공적인 인생을 살기 위한 실용적 지혜고, 욥기와 전도서의 지혜는 삶의 당혹스러움을 사색하는 관조적 지혜입니다. 이 세 책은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인생의 세 가지 측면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잠언, 욥기, 전도서를 집으로 비교한다면 잠언서는 일곱 개의 기둥이 받치고 있는 지혜의 집입니다. 이 집은 번창하는 집이에요. 그러나 욥기는 습격당한 집입니다. 이 집은 불시에 잿더미가 되어버린 파멸의 현장이에요. 전도서는 끝없는 부조리와 모순의 의문부호 속에서 퇴락해가는 집입니다. 이 집은 죽음의 운명에 처한 대저택과 같습니다. 즉 잠언서는 성공적인 삶을 살려면 인생을 지혜롭게 잘 경영할 필요가 있다는 것. 욥기는 그러나 인생에는 예측할 수도 통제할 수도 없는 수수께끼 같은 재난이 온다는 것. 전도서는 인생은 설명할 수 없는 모순과 부조리와 공허로 가득하다는 것을 각각 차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땅의 삶을 살고 있는 인생이 당면하는 문제들을 세 가지 측면의 앵글을 맞춰서 보여주면서 독자를 성찰과 사색의 자리로 초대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지혜서들은 어떻게 읽는 게 좋을까요? 지혜서를 잘 읽는 첫 번째 팁은 잠언서를 기본 교과서로 놓고 읽는 것입니다. 제 책을 읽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책에는 지혜서 순서가 구약 목록대로 욥시 잠전하가 아니라 잠언, 욥기, 전도서, 아가서, 시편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자, 여러분 보세요. 지혜서의 신앙에는 기본적으로 인과응보라는 도덕적 확신이 전제되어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책이 잠언서예요. 잠언서는 어떤 행위와 그 결과는 인과관계를 가진다는 인과율의 원리로 세상의 질서를 이해합니다. 이 원리 안에서 하나님을 경외함이 곧 성공적인 삶의 비결이라고 교훈하고 있는 것이죠. 즉 잠언적 지혜에서 여호와를 경외함은 곧 복이고 풍요고 안전이고 평안이고 성공이고 장수입니다. 그런데 이 원인과 결과의 도식은 욥기와 전도서에서 무너집니다. 욥기는 이 잠언적 지혜에 반기를 듭니다. 욥의 고난은 잠언적 신앙 공식으로는 설명되지 않아요. 욥에게 하나님을 경외함의 결과는 복이 아니라 가장 비참한 재앙으로 돌아왔습니다. 전도서의 반격은 욥기보다 훨씬 더 날카롭고 예리합니다. 전도서는 원인과 결과의 관계가 부조리하게 뒤엉킨 삶의 현실들을 예리하게 관찰하면서 모순과 불확실성으로 뒤덮인 세상을 고뇌하는 날카로운 의문부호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은 읽기 쉽습니다. 욥기는 읽기 어려워요. 전도서는 가장 읽기 어렵습니다. 어쩌면 성경 전체에서 가장 난해한 책이라고 할 수도 있을 만큼 어렵습니다. 이처럼 지혜서는 잠언서를 정통신앙을 가르치는 기본 교과서로 놓고 잠언, 욥기, 전도서 순으로 점점 난이도를 높여갑니다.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당연히 기본 교과서부터 공부해야죠. 그래서 욥시 잠전화가 아니라 난이도 순서대로 잠언, 욥기, 전도서 순으로 지혜서부터 공부하고 그 다음 시가서를 공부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지혜서를 잘 읽는 두 번째 팁은 절대 진리가 아니라 가변적 지혜로 읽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혜서의 지혜자들은 분명 여호와 신앙의 렌즈에 의존해서 세상을 관찰하고 탐구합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그들의 지혜는 진리를 추구하는 지성의 성찰이지 확정된 절대 진리로 선포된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직접 받은 신적 계시가 아니라 인간의 제한된 지성과 사유를 통해서 나온 가변적 지혜라는 뜻이죠. 예를 들어서 잠언서는 성공적인 삶을 살기 위한 금언들의 보고입니다. 지혜로운 삶을 경영하기 위한 실제적인 학습 지침으로 잠언서를 따라갈 만한 책은 없죠. 그래서 잠언을 읽으면 지혜로워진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더라도 잠언은 신학적으로 정확한 말이 아니라 실천적인 가르침입니다. 잠언서는 때로 행위와 결과의 도식에서 벗어난 삶의 현실들에 대해서 애매모호한 태도를 취합니다. 욥기와 전도서는 더 많은 의문부호를 해결되지 않은 채로 남겨두죠.
관찰과 사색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인생의 불확실성과 모호성을 솔직하게 인정하는 것입니다. 즉 지혜서의 지혜는 한계를 가진 인간의 지성이 진리를 추구하는 근본 가치를 찾아가는 과정이지 확정된 절대 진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자기 계획을 하나님께 맡기기만 하면 자동적으로 성공하는 건 아니에요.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라는 전도자의 말은 죽음이라는 좌절에 갇힌 한 고대지성의 아픈 외침이지 성경이 선포하는 절대 진리가 아닙니다. 그래서 지혜서는 불변의 절대 진리가 아니라 진리를 추구하는 고대지성의 뛰어난 가변적 지혜를 사색하면서 읽어야 하는 책입니다. 지혜서가 말하는 지혜는 논리적이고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삶에서 경건한 선택을 할 수 있게 하는 능력입니다. 한 개인이 삶의 현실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지혜롭게 분별하고 조절할 수 있는 실제적인 능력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혜서의 지혜자들은 속세를 떠난 상아탑의 철학자들이 아닙니다. 그들은 현실의 삶을 위협하는 고난과 모순, 부조리와 허무에 대항하면서 싸우고 있는 땅의 사람들이에요. 그들이 고민하고 의심하고 좌절하고 씨름했던 모든 문제들은 결국 삶의 현실입니다. 다이아몬드는 섭씨 칠천 도의 고온을 견뎌낸 후에 다이아몬드가 된다고 하죠. 진주는 자신의 살 속에 박힌 고통스러운 모래알들을 오랜 세월 동안 자기 몸의 진액으로 녹여낸 후에 진주가 된다고 합니다. 지혜서는 그런 책입니다. 지혜서의 지혜는 고대의 지성들이 적어도 천 년 이상 역사의 용광로에서 자신의 살 속에 박힌 모래알처럼 아픈 삶의 현실들을 고뇌하면서 자기 몸의 진액으로 녹여낸 삶의 지혜이고 삶의 신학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이 책들을 신앙을 삶의 아픔 속에서 녹여낸 삶의 현장 교육서로 읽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잠언서부터 공부하기로 하겠습니다.